최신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포유디지탈 아이뮤즈 27.9cm 뮤패드 K11 LTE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다양한 기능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넓은 27.9cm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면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인터넷 서핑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LTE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8GB의 충분한 저장 공간으로 앱과 콘텐츠를 마음껏 저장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안드로이드 OS로 다양한 앱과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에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태블릿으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